안녕하세요. 전국 각지의 좋은 물건들을 샅샅이 발품해드리는 셜록홈즈티비의 유정현 대표입니다. 그놈의 바이러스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다들 노력한 덕분에 끝이 보이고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만 더 힘냅시다. 아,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가장 좋은 물건 가장 빠르게 소식 전달 받을 수 있으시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유 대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청당동에 위치한 오피스텔 생활숙박시설 신축 물건입니다. 준공되자마자 모두 임대가 완료돼서 현재는 공실이 없는 신축 물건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외관 살펴보면서 건축 정보 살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백팔십팔 점 일오 평, 건축면적 백이십육 점 육일 평, 연면적 천십오 점 팔일 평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십 층 건물입니다. 건물 용도는 일반 상업지역의 생활숙박시설이고요. 이번 물건은 지하 일 층과 일 층은 주차장, 이 층부터 십 층까지 각 층당 여덟 개 호실로서 총 칠십이 개 호실에서 수익이 나옵니다. 총 두 개의 타입이고요. 현재 모두 임대가 완료되어서 사진으로 대체해서 보여드려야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첫 번째 타입만 미리 영상 확보해 놓은 게 있어서 현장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첫 번째 타입의 사진을 먼저 보시면 한 층에 두 개의 호실이 있는데 전용 면적 약 십 평에 일 점 오 룸 투베이형입니다. 두 번째 타입의 사진을 보시면 네모 반듯한 투베이형이고요. 약 구 평으로 한 층에 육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모두 보시는 것처럼 침대, 소파만 제외된 풀옵션으로 빌트인 냉장고, 아일랜드 식탁, 세탁기, 화장실 비데, 전자레인지, 에어컨 등 다 구비되어 있어서 당장 몸만 와도 거주 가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일반 오피스텔의 경우 육 평, 칠 평대가 다수인데 약 이, 삼 평이 더 크게 지어졌고요. 최근 원룸보다 일 점 오 룸 투베이형을 더 선호하는 트렌드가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준공되자마자 임대가 빠르게 맞춰지며 공실 나오면 연락달라고 하는 대기 손님까지 발생할 정도였죠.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오십팔만 원부터 전세 칠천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며 관리비는 칠만 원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매매 가격, 융자, 수익률 등은 영상 후반부에 소개해드렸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지도를 통해서 주변 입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안시 동남구 청수지구 행정타운에 위치하고 있어서 바로 근처에 우체국, 법원, 검찰청, 세무서 등 열두 개의 관공서가 밀집하고 있는데요. 동시에 행정타운 특성상 변호사, 세무사 등의 사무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곳 생활숙박시설에서 도보로 이, 삼 분 내 이동이 가능하죠. 교통을 살펴보면 바로 남부대로가 있어서 천안아산 케이티엑스역, 봉명역, 쌍용역, 신부동 터미널은 차로 십오 분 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럼 왜 공실 없이 손님까지 대기할 정도로 임대가 잘 맞춰질까요? 첫 번째 포인트로 이 상업지역은 행정타운 특성상 법원, 검찰청 등의 관공서와 세무사, 변호사 사무실이 많이 밀집해 있어서 출퇴근은 해야 하는데 도보로 이동한 거리 내의 직장인 수요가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상업지역 안에 있어서 식당, 카페, 병원, 하나로마트 등 모두 도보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보니 도보로 거리가 먼 곳에 위치한 청당동 원룸단지와 비교를 하다 이곳을 선택하는 직장인 손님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청수지구 주변으로는 오피스텔과 생활숙박시설이 공급이 현재 없어서 풍세산업단지와 같은 산업단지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남부대로와 천안대로로 접근성이 좋아서 많이 찾고 있다는 점이죠. 올해 큰 호재로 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곳에 만평 규모의 엘지생활건강산업단지가 칠월에 준공 완료되어 안정된다면 약 육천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이 예상되는데요. 가장 가까운 상업지역인 이곳으로의 상가이용도 많아질 것이고 주거를 찾는 수요도 더욱 꾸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입지 분석을 마치고요. 현장 영상 통해서 한번 건물 주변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천안시 동남구 행정타운에 위치한 청수 상업지역에 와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이 오늘의 물건입니다. 어, 신축급으로 들어가는 건물이기도 하고요. 관리 사무실이 따로 상주하고 있어서 건물 관리를 상당히 깔끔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상업지역 관공서 쪽에서 주변으로 오피스텔이 없어요. 그래서 더욱 메리트 있어 보이고요. 바로 전면으로는 이렇게 산책로와 더불어 청당체육공원이 있어서 조용합니다. 지금 건물 내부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일 층에는 주차장이 있고요. 나중에 보시겠지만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보시면 현관문 옆에 관리 사무실이 보입니다.
이렇게 현관 좌측으로는 호실별 우편함이 있고요. 네, 이렇게 현관문을 통해 들어오면 엘리베이터는 두 대가 설치되어 있네요. 씨씨티비도 다 설치되어 있어서 녹화 중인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엘리베이터 내부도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공실이 없어서 방을 못 보여드릴 뻔했는데요. 마침 칠 층에 계약된 호실이지만 이사 전이라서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층에 총 팔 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네, 우측으로는 이피에스실과 유수검지 장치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호실 옆으로는 방화문이 마련되어 있고요. 총 두 가지 타입 중 한 층에 두 개씩 있는 첫 번째 타입 지금 보실게요. 십 평가량 되는 일 점 오 룸형 투베이입니다. 좌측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넉넉하게 돼 있고요. 옆에는 드럼 세탁기와 함께 싱크대가 있습니다. 이구 인덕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상부 수납장 갖추고 있고요. 이렇게 레인지 후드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원룸형 오피스텔보다 이에서 삼 평가량 평수가 커서 꽤 넓습니다. 네, 냉장고는 이렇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작은 아일랜드 식탁도 설치되어 있어서 밥 먹을 때 식탁으로 쓰기에도 충분합니다. 전자레인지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티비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티비 상단에 수납장 갖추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창문을 통해 체육공원이 보이고요. 탁 트인 시원한 view가 나옵니다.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옆으로 온도 조절기와 코맥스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는 점 확인되었고요. 화장실은 이렇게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까지 해서 넉넉하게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투베이 첫 번째 타입 보셨고요. 이 층부터 십 층까지 모든 층이 다 같은 구조인데 이 층만 따로 쉼터를 가지고 있어서 지금 이 층만 다시 한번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 층으로 왔고요. 이 층 우측으로는 이렇게 편하게 세입자들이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지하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하주차장으로 왔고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곳은 창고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네요.
네, 이곳은 pre-action 밸브 공간입니다. 네, 저는 지금 지하주차장 통해서 지상으로 지금 올라왔고요. 야외 주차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야외 주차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차단기 통해서 세입자들만 주차할 수 있도록 신경 쓴 점 확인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현장 영상 살펴보았고요. 현재 건물 가격 정보 살펴드리겠습니다. 현재 건물 매매 가격 팔십오억에서 삼억 절충된 팔십이억이고요. 융자 삼십팔억, 보증금 이십일억 삼백만원, 실투자금 이십이억 구천칠백만원입니다. 한 달 월세는 이천칠백구십사만원으로 이자 공제 시 월순수익 천이백만원가량 나와서 연순수익은 일억 팔천삼백삼십육만원입니다. 각 호실별 월세는 보증금 오백만원, 월세 오십팔만원부터 천에 오십삼, 이천에 사십삼 등의 반전세와 전세 칠천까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임차된 현황이 담긴 투자 분석표는 변동사항이 있을 확률이 높아 문의 주시면 그때 기준으로 업데이트해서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매물이 셜록홈즈티비에 나오고 싶으신 분들은 전국 어디에서든 제보 주세요. 무료로 촬영 도와드리고 제가 직접 날라갑니다. 전국 각 지역의 협력 부동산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